에스더서 함께 나누면서 이 에스더서라는 책에 아주 중요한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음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책 안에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을 뭐 베푸는 장면도 안 나오시고, 여느 성경처럼 뭐 아브라함아, 뭐 이삭아, 야곱아처럼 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에스더서 페이지 페이지마다 행간 행간마다 고동치는 하나님의 숨결, 그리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 그야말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개입의 역사가 에스더서의 이야기임을 우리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제 하나님께서 신적으로 개입해 주지 않으셨다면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었던 사백만 명의 유대인들은 그들을 학살하려고 하는 하만의 계략에 뭐 어떻게 맞서지도 한번 못하고 정말 모두가 다 학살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정말 그들의 대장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개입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악한 세력과 맞서 싸워 끝내 싸워 이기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시작하시면서 찬송가 사백십삼 장 찬송을 부르셨는데 그 찬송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었죠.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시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 믿음을 다시 한번 소유하셔야 됩니다. 마귀가 나를 삼키려고 어르렁거리면서 나에게 달려와도, 때때로 나에게 견디기 힘든 삶의 난관들이 찾아오는 것 같아도 내 삶의 진짜 대장 되시는 주님이 분명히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린 반드시 그 대적과도 또 우리의 삶의 난관과도 난관과도 끝까지 싸워 이겨낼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에스더서 강론 마지막 시간 가운데 바로 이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대단을 막을 내리길 원하는데, 특별히 오늘 열다섯 번째 시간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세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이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잔치에 참여하라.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잔치를 사모해야 된다라는 주님의 심정을 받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에스더서 후반부에 있는 구 장의 내용들을 먼저 읽게 되었는데, 이 말씀을 읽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고 유독 눈에 띄는 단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단어였습니까?
잔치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잔치, 잔치, 잔치가 계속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에스더서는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잔치로 시작해서 잔치로 마무리되는 책임을 우린 보게 됩니다. 일 장에서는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육 개월 동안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베푸는 것으로 에스더서가 출발했는데, 이제 오늘 에스더서 마무리 장면에서도 이제 유대인들이 잔치를 오늘 열고 있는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잔치는, 잔치는 그 성격 면에서, 그 내용 면에서, 그리고 그 목적 면에서 완전히 확연히 다른 잔치의 특성을 가지고 있죠. 아하수에로 왕이 베풀었던 백팔십 일간의 이 잔치는 본인이 다스리고 있는 페르시아 제국이 얼마나 부하고 위엄이 대단한지, 본인이 다스리는 이 제국에 내가 왕이다, 내가 그만큼 위엄과 위세가 대단하다는 자기 과세, 과시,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 엄청난 육 개월 동안의 잔치를 베풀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유대인들이 베푼 이 잔치는 죽음의 날을 생명의 날로, 애통의 날을 기쁨의 날로 역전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감사의 잔치로 열린 것이 오늘 유대인들의 잔치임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유대인들의 이 잔치 속에서 우리가 유독 주목해 봐야 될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야, 이 사람들은 잔치를 열어도 즐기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즐기는 것 이상의 뭔가 가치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아멘. 자, 그렇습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열고 있는 이 잔치의 특징은 잔치를 열어 즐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오늘 서로의 물건들을 서로 통용하고 나누고 또 나보다 더 힘겹고 어렵게 사는 가난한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돌아오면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잔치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십이월 십삼일이라는 학살 날짜를 받아놓고 거기에 공포 가운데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그 세력들과 맞서서 싸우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뭘 합니까? 가장 먼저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함께 금식합니다. 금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하고, 지난주 말씀 보았듯이 함께 도시에 모여서 서로 무장하고 그리고 그들과 싸울 모든 만반의 준비 태세를 갖추면서 그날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 팔 개월 기간 동안 뭐가 된 거예요? 영적인 전우의 의식으로 가득한 거예요. 서로가 서로 전우가 된 거예요. 영적인 전투를 함께 준비하다 보니까 서로의 아픔과 고통을 헤아릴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나 혼자 먹고 살기도 바쁘고 남이 뭐 어떻게 됐건 헤아리 볼 그런 마음조차 여유조차 없었는데, 함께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죽음의 위기 앞에 서게 되니까 그 죽음의 위기 앞에서 서로의 아픔과 서로의 고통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면서 서로 가운데 공동체 의식이 형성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 공동체 의식을 통해서 그들이 영적으로 끈끈하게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일어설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요, 내 주변에 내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이해해주고 또 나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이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 다락방 공동체가 그렇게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정말 생명의 공동체, 격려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럼 더 나아가서 오늘 마지막 에스더서 강론을 마무리하면서 두 번째로 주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주님의 심정은 무엇인가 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적용하세요. 에, 부림의 반전의 그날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부림의 반절의 그날을 반드시 기다리고 기대하라는 것, 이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불임이에요. 임신을 못하는 불임이 아니라 부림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부림의 반전의 그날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것, 이거 꼭 기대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대학살 위기에서 유대인들이 이제 벗어나게 되어서 진짜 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길한 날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그게 너무 기뻐서 잔치를 딱 벌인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잔치를 벌였다는 건 뭘 말합니까? 야, 우리 이날 잊지 말자, 이날 기억하며 살자라는 차원에서 잔치를 벌인 거겠죠. 그래서 오늘 새 총리가 된 모르드개가 그 페르시아의 자국에 살고 있는 자기 동족 유대인들을 향해서 권면을 하는 거예요. 어떤 권면? 야, 너희들 그 잔치로 끝나지 말고 그날 그 잔치의 기쁨이 후손들 가운데도 계속 기억되고 기념될 수 있도록 그날을 절기로 제정해서 지키도록 해라 라고 권면을 해요. 자, 오늘 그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절기를 세워서 지키고 기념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모르드개가 탁월한 게 뭐냐면요, 오늘 성경 말씀 이십 절에서 여러분 보셨듯이 모르드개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어떻게 했대요? 다 기록했대요. 다 메모했대요. 역사는 기록의 힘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후손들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거 우리만 누리면 안 된다. 우리 후손들 가운데도 기념할 수 있도록 그걸 다 기록한 거예요. 엄청 귀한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유대인들 가운데 권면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념하기 위해서는 절기를 세우십시오. 절기를 꼭 제정하셔서 후대에도 반드시 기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르드개 권면을 받아서 아, 그러면 그 절기를 뭐라고 이름 짓지? 어떤 이름을 짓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아, 이렇게 이름을 지으면 되겠다 하면서 이름을 부림절로 절기의 이름을 정하게 돼요. 자, 오늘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그랬어요. 자, 유대인들이 정한 절기 이름이요, 부림절이라고 정한 거예요. 이 부림절은 앞에 있는 이 부르 있죠. 부르라는 단어에서 온 거예요. 부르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제비 뽑다는 뜻이에요. 제비 뽑기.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날을 부림절이라고 명명한 이유는 하만이 우리를 학살하려고 했던 바로 그날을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하겠다는 차원에서 부림절로 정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 하만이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는 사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학살하겠다 계략을 세웠죠. 그런데 이놈들을 언제 다 죽여버리지? 아, 나를 좀 이게 찾아야 되는데, 정해야 되는데. 그래서 학살 기일을 정하기 위해서 뭐 했어요? 제비를 뽑았다고요. 제비를 딱 뽑았더니 몇 월 며칠로 나왔어요? 십이월 십삼일로 그 학살 기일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살 기일을 받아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벌벌벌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오셔서 일하심을 말미암아 십이월 십삼일이 도리어 하만의 추종 세력들이 몰살하고 오히려 유대인들이 구원받은 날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 날이 제비 뽑았던 바로 십이월 십삼일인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야, 이날 기억하자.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있었던 이날을 부림절이라고 우리가 정하자라는 차원에서 이제 이름을 명칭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림절이라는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자는 차원에서 만든 절기가 부림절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림절이라는 절기는 지키지 않죠.
우리 이 절기는 지키지 않지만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림절의 정신만큼은 잊지 않고 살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림절 절기에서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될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자, 본문이 좀 긴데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눈으로 한번 보세요. 제가 읽을 테니까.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 자, 에스더의 명령이 부림에 대한 일을 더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을 그냥 흘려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뭘 말하는 것입니까? 이 부림절의 반전의 은혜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얻어진 거예요? 모든 유대 백성들이 부르짖어 기도했다. 모든 유대 백성들이 금식의 고통을 소유하기까지, 내가 금식의 고통을 갖기까지 내가 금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서 주신 축복의 날이 부림절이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오늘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절을 더 견고하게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앞서 행했던 리더들, 에스더와 모르드개 같은 앞선 사람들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앞서서 이 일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사 이와 같은 부림절의 반전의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의 일이든지 공동체의 일이든지 나라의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그냥 이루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나라와 이 민족 자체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데 유대 백성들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겠죠. 나라가 죽느냐 사는 문제 앞에 우리가 서 있다면 어떻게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유대 백성들은 금식을 취하기까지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장서 먼저 섬겼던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을 가지고 먼저 앞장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반전의 은혜, 부림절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 지금 이 부림의 반전에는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수천 년 전에 일어난 부림의 반전의 은혜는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왜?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시퍼렇게 싸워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여전히 붙잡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그 부림의 반전의 날이 지금 점점 점점 여러분들 가운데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 부림의 반전의 날이 우리나라에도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다가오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오늘 우리는 선포해야 됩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Numbers 일사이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행하리라 말씀하셨으니 오늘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 선포합시다. 오늘 받았던 이 말씀을 가지고 선포합시다. 어떻게 선포할까? 첫 번째, 하나님, 내 삶과 내 가정이에요. 내 삶과 가정에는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악법은 반드시 철폐되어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거룩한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선포하시겠습니까? 자, 첫 번째, 여러분 입을 열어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시작. 내 삶과 가정에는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악법은 반드시 철폐되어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거룩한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입을 열어 선포한 그대로 오늘 주님께서 한국 교회 안에, 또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 나라 안에 부림의 반전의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에스더서 마지막 강론의 마지막 주님의 심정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견고히 붙잡고 있으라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 거룩한 정체성이 어떤 순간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고 꽉 붙잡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자, 에스더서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다 보게 되었는데요. 이 십 장을 보니까 어떠세요? 뭐야? 십 장은 일 절, 이 절, 삼 절밖에 없네? 이거 보면서 약간 실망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실망해요. 왜냐하면은 에스더서 말씀은 실은 구 장에서 딱 끝나야지만이 뭔가 기분이 개운해요. 와, 부림절, 부림의 반전의 은혜, 이렇게 기쁨으로 끝나 이게 정상적일 것 같은데 이상하게 성경은 딱 세 절을 한 장으로 할애해서 마지막에 어떻게 부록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 짧은 세 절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을까? 무엇보다도 여러분, 책 제목이 뭐예요? 에스더서잖아요. 에스더서. 그럼 마지막 장에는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에스더가 등장을 해야 되는데 에스더가 등장을 안 해. 십 장에서는 누가 등장합니까? 모르드개만 등장해요. 아하수에로 왕하고. 그러니까 모르드개를 성경이 이렇게 막 치켜 세워주면서 에스더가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삼 절 시작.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 다음 이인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소개해주고 있고, 그 모르드개가 자기 민족, 유대 민족에게만 사랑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국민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지켜세워줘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두 가지를 설명해 줬어요. 첫 번째 이유가 뭐였어요? 모르드개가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아이고, 모르드개가 새 총리로서 이 국정을 경영해 가는데 국정 경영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백성들의 경제적인 이익을 도모하니까 백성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이죠. 또 하나, 그 모든 종족을 뭐에 따라 안위하였더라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페르시아 제국 안에는 여러 종족들이 사는 다민족 국가가 페르시아 제국이었어요. 거기서 가장 천대받은 민족이 유대인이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총리가 되어서 이렇게도 성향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 이 다른 종족들, 이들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그런 통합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페르시아 국민들이 모두가 다 모르드개를 사랑하고 존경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이인자죠. 근데 그냥 이인자가 아니에요. 위대한 이인자, 탁월한 이인자예요. 성경에 이런 이인자가 있었죠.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요셉, 다니엘, 모르드개, 그야말로 탁월하고도 위대한 이인자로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는데, 저는 오늘 모르드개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이 모르드개의 탁월함이 저에게 그대로 입력되게 해주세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과 여러분 자녀에게 모르드개의 탁월함이 그대로 들어가게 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십 장의 핵심은 이게 아니에요. 십 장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모르드개가 이렇게도 탁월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는데 그 탁월하게 쓰임 받았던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것도 이방 나라에서 이렇게 탁월하게 쓰임 받았던 이유가 뭐냐? 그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무엇보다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 장에서 강조하는 것은 모르드개가 이렇게도 와 경제적인 어떤 경영을 잘하고 백성들에게 경제 이익을 가져다주고 통합을 했던 이런 업적을 세웠다는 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십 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끝까지 붙잡고 사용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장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자, 이렇게 시작해요. 십 장 삼 절 말씀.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 다음 이인자가 되고 유다인 중에 뭐 크게 존경받고 사랑받았다, 이런 내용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말씀에서 유다인을 빼고 그냥 읽어보세요. 앞에 유다인 빼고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 되고, 읽는데 지장이 있으세요? 전혀 지장 없죠. 이해하는데 어려움 있으세요? 전혀 어려움 없죠. 그러니까 유다인이 빼줘도 전혀 이 글을 읽는데, 이 말씀을 읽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문장에 전혀 어려움이 없는 문장이에요. 근데 성경은 유독 유다인이라는 단어를 이 안에 딱 제일 먼저 갖다 놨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심지어 국민들에게도 사랑받고 탁월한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라는 사람을 보셨을 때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셨던 평가 항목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무엇을 평가하신 거예요? 야, 모르드개야, 너 이렇게 좋은 위대한 업적을 세웠어? 이런 거 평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 그런 총리의 위치, 그런 직책, 그런 직분 받았어? 이거 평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평가하는 거예요? 야, 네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순간에 있든지 나를 끝까지 경외하는 사람으로 네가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이거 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진짜 자랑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이룬 업적을 자랑해서는 안 돼요. 나에게 이런 직책과 이런 직분이 주었다는 것, 이거 쓸데없는 거 자랑해서는 안 돼요. 진짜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수하는 하나님 말씀의 사람입니다. 이걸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내가 예수의 제자라는 이 사실, 이 거룩한 정체성만 흔들리지 않아도 내 인생 앞길 가운데 아무리 큰 난관이 찾아와서 웬만해서 여러분 우리 흔들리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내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느 순간이라도 나를 위해서라면 부림의 반전의 은혜를 준비해놓고 계신 바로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린 그 하나님만 신뢰한다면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핵심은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어떤 순간에도 내가 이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놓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거룩한 정체성이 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더서 강론을 마무리하면서 세 가지 주님의 심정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잔치를 사모하고 그 잔치에 참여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예배를 여러분 사모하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나아가며 진실한 섬김과 나눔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 두 번째로 내 인생을 향한, 교회를 향한, 또 이민족을 향한 부림의 반전의 날을 기대하라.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믿으라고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정체성 반드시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심비 가운데 착 새겨져서 삶의 모든 난관 가운데도 조금 흔들릴지언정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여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 반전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